자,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14강 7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수능에, 실제 수능, 대수능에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quality가 좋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quality도 좋고 문제의 어떤 구성 자체도 매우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상당히 다독을 권하는 그런 지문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주어진 문장을 먼저 보면 indeed, 실제로란 뜻이죠. 실제로. 실제로는 때때로 뭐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요. 플러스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로 요 사이의 어떤 개념인데 어떤 여기 글에서는 뭐 다른 반대되는 내용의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건 좀 문맥상 좀 애매하기 때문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둘 중에 하나를 정하진 않겠습니다. 다른 리서치 연구들이 제안했다는 얘기죠. The development of the bilingual children's two language. 발달이 되겠죠. Bilingual은 언어를 이제 두 개 쓰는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이제 bilingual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중 언어를 사용하는 아이들의 두 언어의 발달은 진행한다. 상대적으로 어떻게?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진행한다. 이런 얘기. 독립적으로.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는 얘기 되겠죠. 앞서 있는 단어와 두 단어, 두 언어 사이의 어떤 영향이 간섭이 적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언어학을 전공하지 않은 학생들, 뭐 학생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는 글이니까 좀 독해력이 필요하겠죠. 자, to some degree, 어느 정도까지 bilingual children, 이중 언어의 아이들은 might be able to transfer knowledge. 할지도 모르겠다는 얘기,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얘기, 지식을 전할지도 모르겠다, 이동시킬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죠. Across their language. 그러니까 두 개 언어를 쓰니까 두 언어들 사이에서 어떤 지식을 왔다 갔다 이동시킬 수도 있겠다는 얘기 되겠습니다. To overcome, 극복하기 위해서 reduce the input in each language. 극복하기 위해서인데 줄어든 투입량이 되겠죠. 각각의 언어에서. 이제 이중 언어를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 언어를 쓰는 것보다는 듣거나 하는 것들이 이제 양이 줄어들겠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한쪽에서 들었던 단어를 다른 쪽으로 이동시켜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one study found that the bilingual children, 자, 묶어줘야 되네. who knew more word in one of their languages.
자, 알고 있었던 아이들이 되겠죠. 더 많은 단어들을 어디에서 in one their language, 그들의 이중 언어 중에 하나에서 더 많은 단어를 알고 있었던 아이들은 뭐 한다? Also knew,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더 많은 단어들을 어디에서? 다른 언어에서. 그러니까 뭐 영어나 뭐 스페인어 둘 다 할 수 있으면 더 많은 단어를 알고 있는 건 맞겠죠. 양쪽으로부터 인풋이 되니까. 그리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e children might also experience language interference. 그래서 두 개의 단어를 쓰니까 더 많은 단어는 알지만 이 두 개의 단어, 두 개의 어떤 언어에서 오는 어떤 간섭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간섭이 생길 수도 있다. 언어적 간섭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예를 듭니다. 무슨 예냐? In recent study investigating whether a bilingual 16 months old could learn rhyming words. 조사를 했는데 16개월의 어떤 이중 언어를 쓰는 아이들이 어떤 운율을 타는 단어들, 운을 맞추는 단어들을 학습할 수 있냐 없냐를 조사했다는 얘기죠. 거기서 아이들은 learn dissimilar language. 자, 배우고 있는 아이들이겠죠. 유사하지 않은 차이가 있는 언어를 배우는 아이들이 덜 성과를 보였다. 못했다는 얘기죠. 잘 못 배웠다는 얘기입니다. 뭐보다? Learning more similar language. 더 유사한 두 언어를 배우는 그런 아이들보다 좀 성과가 뒤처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그러나 children's real world vocabulary size did not differ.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실제 세상에서 아이들의 어떤 어휘의 크기는 다르지 않았다. 뭐에 따라서? How similar their languages were. 얼마나 유사한지 그들의 언어가 유사한지에 대해서 얼마나 유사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어휘의 사이즈가, 배울 수 있는 어휘 사이즈가 또 다르진 않았다고 얘기했죠. 그럼 이 앞에 있던 문장을 다시 뭐합니까? 반박하게 됩니다. 글이 지금 반박, 재반박 계속해서 나오죠. 근데 연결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뭘 제안했냐면은 language similarity, 언어의 유사성은 might not affect, 영향을 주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죠. 전반적인 어떤 평가에 of language acquisition, 언어 습득의 어떤 비율, 언어 습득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전반적인 성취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결론을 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뭐라고 얘기했죠? 언어를 투입량이 줄어드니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느 지식을 이동시킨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에 대한 예가 뭐였죠? Bilingual, 이중 언어를 쓰는 애들이 그렇지 않은 애들보다 단어를 더 많이 알고 있었다는 얘기 되겠죠. 그런데 이런 애들은 뭐다? 또 단점으로 두 언어 간의 간섭이 있었다 얘기했죠. 그래서 두 단어 간의 간섭이 있었기 때문에 덜 유사한 언어를 이중 언어를 쓰고 있는 애들이 유사한 언어를 배우는 애들보다 언어의 습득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또 이걸 다시 재반박해요. 그런데 사실 얼마나 언어가 유사한지에 따른 어떤 학습 어휘량 크기의 차이는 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장점이 있었는데 더 많은 어휘를 갖고 있었는데 단점보다 간섭이 있었고, 근데 그 간섭 때문에 뭐다? 유사한 언어를 배우고 있는 애들보다는 학습이 좀 떨어졌다 이 얘기죠. 근데 다시 또 뭐라고 합니까? 근데 그러한 유사성은 영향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5번을 보면 예를 들면 in study of Spanish English learning toddler, 스페인어와 영어를 배우는 유아들의 연구에서 언어의 사이즈는, 어휘의 사이즈는 한 언어에서 predict, 예상됐다는 얘기죠. 어떤 문법적인 발달 in that same language니까 두 언어 중에 같은 언어, 예를 들면 스페인어에서의 어휘의 사이즈는 예상이 되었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문법적인 발달이 예상이 되었다. 같은 언어, 즉 같은 스페인어에서 어휘량이랑 그 다음에 문법 체계가 발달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러나 in the other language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영어에서는 또 그런 발달이 보이지 않았다 얘기입니다. 사이즈에 맞는 어휘 사이즈에 맞는 어떤 grammatical한 development가 보이지 않았다는 그 얘기는 뭡니까? 두 개가 무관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실 5번 문장의 예시가 뭡니까? 주어진 문장에 대한 적합한 예시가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다? 두 개의 언어가 유사성이 관련이 없다는 이유가 뭡니까? 이런 예를 들어보니까 두 개의 언어의 발달의 어떤 정도는 뭐다? Relatively independently. 자, 독립적으로 무관하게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글을 우리가 여기 5번에다가 넣을 수 있겠네요. 네, 상당히 좋은 글입니다. 상당히 좋은 글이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읽어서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 두어야 할 지문인 것 같습니다.